이천이십사 년 연제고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기출 전문항 풀이해볼게요. 일 번 x 더하기 y와 x 삼승 더하기 y 삼승이 구해져 있으니까 곱셈공식 변형이죠. 곱셈공식 변형은 항상 합과 곱을 알아내야 되기 때문에 곱을 먼저 알아내 봅시다. 자, 일단 첫 번째 x 삼승 더하기 y 삼승은 x 더하기 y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x 더하기 y니까 주어진 걸 대입하면 삼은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삼 엑스와이다. 즉 우린 뭘 할 수 있다? 삼 엑스와이는 마이너스 이니까 엑스와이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란 걸 할 수 있지. 그럼 주어진 식도 곱셈공식 변형적으로 생각하면 x 더하기 y의 제곱에다가 엑스와이를 빼면 주어진 식이 나타나니, 그러면 우리는 일에다가 플러스 삼분의 이를 한 몇 번? 오 번이 된다. 자, 이번은 단순한 복소수 문제이기 때문에 분모의 실수화를 진행하면 되겠지. 분모의 실수화를 진행하기 위해서 분모 분자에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아이를 곱하게 되니까, 그럼 우린 재빠르게 분모가 켤레 복소수가 곱해졌으니까 제곱 더하기 제곱인 오분의 이항 마이너스 이니까 뭐야? 상석 실수는 없고 마이너스 사 아이 마이너스 i니까 마이너스 오 아이가 되어서 마이너스 i가 되어서 a는 영, b는 일이라고 마이너스 일이라고 할 수 있네. 그럼 a 더하기 b는 이 번. 자, 일단 물어보는 걸 통해서 우리는 뭘 알아내야 돼? x 더하기 x분의 일을 알아내야 되는데 이 근원, 이 식의 출처에서 알 수 있지. 이 주어진 식을 x로 나누면 x 마이너스 삼 더하기 x분의 일이 영이 되니까 x 더하기 x분의 일은 뭐가 돼? 삼이 되겠지. 그럼 주어진 식은 곱셈공식 변형에 의하여 x 더하기 x분의 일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삼 x 더하기 x분의 일이 되어 그대로 대입하면 이십칠 마이너스 구 몇? 십팔이 된다. 사 번. 자, 사 번 봅시다. 사 번. 자, 일 마이너스 i는 어떤 특징이 있었어? 제곱하면 마이너스 이 아이고 얘는 제곱하면 이 아이니까 주어진 식을 어떻게 바꿔? 얘를 제곱을 하면 지수에는 이분의 일 배를 해줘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 아이의 십오 승 더하기 이 아이의 십오 승이 되겠네. 자, 켤레복소수의 합이기 때문에 우리는 뭐 해주기만 하면 돼? 두 식의 하나의 식의 실수 부분 두 배만 하면 돼. 근데 i를 보면 i가 거듭제곱이 어떤 패턴이 있어?
이 패턴이 있지? 그럼 십오 승이면 어디에 해당하겠어? 여기에 해당하겠지? 그럼 이 식은 뭔지 모르지만 실수 부분이 영이야. 그러니까 실수 부분을 두 배를 해도 뭐다? 답은 삼 번이다. 켤레복소수 이걸 이용한 거지. 켤레복소수끼리 합은 무조건 실수 부분이 두 배인데 요 식의 실수 부분이 영이니까 계산할 필요도 없는 거야. 자, 오 번 가봅시다. 주어진 x 범위에서의 최대 최소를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네. 표준화 해줘야 되겠지. 자, 이 식 이에이분의 b하면 마이너스 삼이 나오고, 그럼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삼에 완, 아, 마이너스 삼이 아니라 마이너스 일. 음. 자, 그럼 여기서 등장한 상수항 마이너스 구를 빼줘서 플러스 십삼이 돼서 표준화가 되지. 그럼 이 친구 그림 그려주면 x를 삼을 축으로 하고 위로 볼록하고 제한된 범위는 마이너스 일부터 사까지 되어 있으니까 최소값은 여기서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최대값은 x가 삼일 때 이니까 x 마이너스 일 여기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 요거 집어넣으면 그냥 십삼이네. 그럼 둘을 더하면 답이 몇 번? 일 번. 자, 주어진 식. 자, 일단 다항식에 나올 수 있는 구조를 적어보자. 얘를 삼 차식을 일 차항이 없는 거 조심하고 a로 나눠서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몫과 x 더하기 사를 뭐야? 나머지를 가지네. 그러면 얘를 이항하기만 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이 a란 거지. 그러면 이 엑스 삼 승 더하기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을 이 식으로 나누면 되니까 뭐 하면 돼? 어, 직접 나눕시다. 아니다, 조립제법 할까? 조립제법 이, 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분의 일로 하면 이, 일, 사, 이, 일. 그 다음에 뭐야? 어머, 잘못했나? 이, 삼, 마일, 마일, 이, 이, 사, 이, 일. 아, 아 뭐야, 이거 플러스 일이잖아. 왜 마이너스 일을 했노? 오씨. 그러면 문제를 잘못 받아 적었네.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해야 되니까 이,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일, 일이 되네. 근데 조심해야 될 건 내가 구한 식은 뭐야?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이인데 이 식은 내가 원하는 식은 이 엑스 더하기 이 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얘는 뭐가 돼? 반이 되겠죠. 얘가 두 배가 됐으니까 얘는 이분의 일 배. 그럼 내가 원하는 몫은 몇 번? 일 번. 아, 마- 아, 뭐야. 아, 따 부어가지고 와 이러노. 이거 마이너스니까 이 번이 되겠죠.
자, 칠 번. 자, 주어진 식이 얘로 나누어 떨어지네. 그러면 나누어 떨어질 때는 조립제법으로 할 수 있다. 그럼 일, 영, 삼 창, 이 창, 일 창, 상수항을 마이너스 일로 두 번 조립제법 했을 때 나오는 나머지가 영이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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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일, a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더하기 일, 마이너스 a 더하기 b 더하기 일은 영이니까 첫 번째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일이다. 마이너스를 한번 더 합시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 삼, 마이너스 삼, a 마이너스 사가 영이니까 a는 사죠. a 사 여기 적용하면 마이너스 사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b는 삼, a, b는 오 번. 자, 팔 번 이참수랑 주어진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일단 만난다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둘을 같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이 주어진 이 차식과 주어진 일 차식이 같다. 그러면 이 차항의 계수가 영이 되, 음수가 되지 않는 방향으로 이항하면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상수항은 a 더 마이너스 일 열이 되겠네. 얘가 서로 다른 두 점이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되겠지. 판별식 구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가 영보다 크다. 그럼 마이너스 사 에이는 마이너스 십삼보다 크다. a는 사분의 십삼보다 작다. 얘가 삼 점 몇몇 몇이니까 자연수는 세 개가 되겠지. 자, 다음. 어, 목이야. 자, 일단 첫 번째, 일단 뭐야? 주어진 식을 얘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즉 에프 삼 더하기 지 삼은 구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에프 삼의 제곱 더하기 지 삼의 제곱은 어, 이십일이다. 어, 얘만 반복되고 물어보는 것도 에프 삼 지 삼이니까 얘를 그냥 A와 B로 생각합시다. 아이고야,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알아낼 수 있어? 물어보는 게 A, B니까 재빠르게 가야죠. A 더하기 B의 제곱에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뺀 게 이 에이비죠. 그럼 팔십일 빼기 이십일이기 때문에 얘가 육십이 이 에이비니까 에이비는 삼십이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빗변이 오, 밑변이 사, 직각삼각형이니까 이거 삼이겠네. 그때 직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값 물어봅니다. 자, 일단 이거 평행선 보이지? 그러면 요 직각삼각형과 요 직각삼각형은 닮음이고, 직각삼각형의 밑변과 높이가 사 대 삼이니까 그럼 이 녀석도 사 엑스, 삼 엑스가 되겠네. 그러면 요 직사각형의 세로의 길이는 삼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고, 그럼 직사각형의 넓이는 사 엑스에 삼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됩니다. 전개하면 마이너스 십이 엑스 제곱 더하기 십이 엑스. 최대 최소니까 뭐야? 표준화해야 되겠지. 이에이분의 B 하면 마이너스 이니까 이렇게 되고, 여기서 등장한 상수항 사분의 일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십이 배 마이너스 삼이 나오니까 플러스 삼을 해주면 이 식의 최대값은 뭐가 된다? 일 번이 된다.
자, 주어진 식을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한다 라고 되어 있네. 복소수 범위라고 하면은 일단 얘를 뭐 해줘야 돼? 아, 근의 공식으로 일단 근부터 구해라. 근데 이 주어진 식이 모든 계수가 짝수이니까 이로 묶고 합시다. 그럼 이로 묶으면 이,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더하기 구. 자, 얘의 근의 공식을 써봅시다. a분의 짝수 공식이죠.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어이구야 사 아이. 즉 얘는 이분의 사 뿔마 이 아이. 근이 이 뿔마 i가 되겠네. 맞지? 그럼 주어진 식이 어떻게 되겠어? 내가 이로 뽑아냈고, 맞죠? 자, 조심해야 돼. 어디 봅시다. 자, 그러면 이 친구는 있잖아. 뭐야? x제곱의 계수가 사고 두 개의 근을 이렇게 갖는 거니까 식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맞지? 자, 근데 지금 a 똑같이 나눠 가져야 되니까 이를 분배해주면 되겠지. 이씩. 그러면 이엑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아이, 이엑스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 아이네. 자, b와 c를 빼라고 했으니까 어쨌건 켤레 복소수를 빼라고 했지? 맞지? 그럼 이 식에서 요거를 빼든 어떻게 빼든 간에 어차피 제곱을 하니까 상관없어. 그럼 물어보는 건 z 빼기 z바니까 그냥 뭐야, 이거 두 배 하면 마이너스 사 아이의 제곱이기 때문에 답은 마이너스 뭐야? 답이 왜 또 아니야 이거? 음, 십육에 아, 이거 빼면 이에, 야, 이네. 아이 참나 바보같이. 루트 이죠? 어, 그러면 식 좀 다 수정해야겠는데? 식 좀 다 수정합시다. 아우 정말. 자, 그러면 이거 이가 되고, 그러면 근이 이분의 사 뿔마 루트 이 아이가 되니까 주어진 식은 사를 가지고 x 마이너스 이분의 사 플러스 루트 이 아이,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분의 사 마이너스 루트 이 아이네. 그럼 이 분배해주면 이엑스 마이너스 사 더하기 마이너스 루트 이 아이, 그 다음에 이엑스 마이너스 사 플러스 루트 이 아이니까 어, 두 개 뭐야, 켤레 복소수 관계인 건 똑같죠? 빼면 뭐야, 이 루트 이 아이의 제곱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팔이 된다. 일 번. 자, 십이 번. 주어진 식을 십오로 나눴다. 그러면 얘를 x로 하면 x 십이 승을 x 마이너스 일로 나누네. 몫은 몰라. 나머지는 일을 대입한 플러스 일이니까 알원은 뭐다? 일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다 새로운 x라고 합시다. 그럼 x의 십오 승을 이번엔 x 플러스 일로 나누면, 그러면 일 차식으로 나눈 마이너스 일 대입한 마이너스 일이지.
자, 마이너스 일은 나머지가 안 되니까 십팔에 일이 모자란 이때 알투는 뭐가 된다? 십칠이 된다. 그러면 둘을 더하면 뭐가 된다? 십팔, 이 번. 자, 십삼 번 보면 다 뭐 대표적인 항등식 문제죠. 수치대입법이지. 조심해야 될 건 무작정 x의 일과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얘가 일과 마이너스 일이 되게 대입하는 거니까 일이 되기 위한 x의 이를 먼저 대입해 봅시다. 이를 대입하면 이의 백승 마이너스 일은 에이 제로 플러스 에이 원 쭉쭉쭉 에이 백이 될 거고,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되기 위해서는 x에 영 집어넣어야 되겠네. 그러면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은 에이 제로 마이너스 에이 원 더하기 땡땡 마이너스 에이 구십구 플러스 에이 백. 그럼 내가 원하는 건 두 식을 빼줘야 되니까 위의 식에서 밑에 식을 빼면 이의 백승은 내가 원하는 에이 원 애들이 몇 개씩 살아남는다? 두 개씩 살아남는다는 걸 명심하시고, 아이구야. 그럼 이를 나누면 내가 원하는 건 뭐가 된다? 이의 구십구 승이다. 자, 보자. x 한 이분의 일로 생각해 봅시다. 자, 그러면 얘는 음수, 그러면 얘는 양수. 그 다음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양수, 음수, 양수, 음수, 양수, 양수네. 음수네. 맞지? 그러면 얘만 합치는 과정에서 마이너스가 생기지. 합, 마이너스 합치면서 마이너스 생기고, 자, 그 다음에 아직 뭐 안 끝났습니다. 자, 얘도, 얘는 뭐야? 합치는 과정에서 안 생기지? 근데 얘는 합치면 뭐가 됩니까? 어, 일단 이렇게 적을까? 엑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얘도 합치는 과정에 마이너스가 안 생기니까 뭐야? 마이너스 x제곱 이래 되겠네. 맞지? 자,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얘가 뭐야? 음수죠? 왜냐면 얘가 음수고 양수니까, 얘도 뭐야? 양수고 음수니까 이 식 자체 음수, 이 식 자체도 음수지. 그럼 합치는 과정에서 마이너스가 생-, 마이너스가 생기니까 플러스 이렇게 합쳐지겠네. 엑스 마이너스 일, a 마이너스 x, 일 마이너스 x, x 마이너스 일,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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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해서 첫 번째 식은 일이 됩니다. 일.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친구도 뭐야? 이거, 이거, 이거 x 마이너스 일의 마이너스 제곱인 거 알아야죠. 자, 그럼 이거 어떻게 돼? 절대값 나와야 되겠지. 절대값 마이너스 절대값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래 되고, 아니다 아니다, 뭔 절대값이요. 큰일 날 소리 하고 있네. 자, 일단 루트 안에 마이너스부터 빼냅시다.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i. 그 다음에 절대값 처리를 해줘야 되겠지. 그러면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i. 그 다음에 얘도 일단 첫 번째 x제곱의 i로 만들어주고 마이너스 절대값 x i로 하시면 x가 이분의 일이라 보면 얘는 음수, 양수니까 바뀌고 바뀌어서 얘는 그대로 x 마이너스 일 i, 얘는 바뀌어서 마이너스 xi.
그러면 얘랑 계산하면, 자, 이거 풀면 일 더하기 xi 마이너스 i 마이너스 xi니까 날아가고 날아가고 일 마이너스 i가 됩니다. 졸라 복잡하네. 아, 목이야. 자, 삼 차 다항식. 얘는 얘로 나눠 떨어진다. 뭐 적을까? 삼 차식이니까. 그러면 이 차식으로 나누니까 몫은 일 차식이겠죠. 그러면 과감하게 ax 더하기 b라고 몫을 잡아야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x 일 마이너스 에프엑스네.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잘 봐. 나는 여기서 에프엑스를 에이엑스 삼승이라고 잡았어. 그럼 얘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삼승이니까 이때 몫은 마이너스 에이엑스가 걸리겠지. 상수항은요? 몰라. 그럼 c를 써야 되겠죠. 맞죠? 음, 그러면 이제 이거를 좀 비교를 해봐야 될 건데, 근데 보면 수치 대입법이 떠오르는데 얘는 이밖에 대입 못하지만 얘는 일과 마이너스 일을 대입할 수 있지. 맞지? 그럼 이 번 식을 끌고 와서 x는 일, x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는 거야. x는 일 대입하면 뭐야? 이거 영 나오니까 일 마이너스 에프 일은 영, 에프 일은 일, 네, 마이너스 일 대입해도 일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일은 영이니까 f 마이너스 일도 일이 나오겠지. 얘를 여기다 적용하는 거야. 그러면 x는 일을 첫 번째 식에 대입하면은 에프 일은 일이니까 구는 일 대입하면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럼 뭐야? a 더하기 b는 구네. 이걸 마이너스 일 대입해볼까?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똑같이 구는, 근데 얘는 뭐가 돼? 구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되겠지. 그럼 이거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일. 그 다음에 위에 a 더하기 b는 일이니까 두식 더해버리면 b는 일, a는 영이 나오겠네. 음, 이게 말이 되나? 아, 뭐야 이거. 구, 구인데 왜 이상하게 됐어. 그럼 b는 오가 되고, 그러면 a는 사가 되겠네. 그럼 이제 문제 끝났습니다. 에프엑스 일 번식에서 가져오면 에프엑스 더하기 팔은 그냥 넘깁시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사 엑스 플러스 오 마이너스 팔. 물어보는 건 에프 삼이니까 물어보는 거 에프 삼이죠. x에 삼 집어넣으면 일 곱하기 십칠 마이너스 팔이기 때문에 삼 번. 아, 목이야. 목 왜 이리 아프냐. 십육 번. 이차함수. 자, 이게 의미하는 게 뭐야? 축이 이라는 거지. 축이 이, 축이 이라는 거. 근데 얘가 지금 위로 볼록한지 아래로 볼록한지 몰라. 그 다음에 뭐 이상하게 돼 있네. 얘는 지금 보면 어, 일단 첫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건 마이너스 일과 사가 근이라는 건데, 근데 그러려면 마이너스 일과 사가 같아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축이 평균인 뭐여야 돼? 이분의 삼이어야 되는데 일치하지 않지. 그 말은 에프 사랑 에프 마이너스 일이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다르다는 거야.
그걸 어떻게 표현하는지 잘 봐라. 그럼 일단 축은 이인데 얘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잖아. 아래로 볼록한지 위로로, 위로 볼록한지. 그래서 이 문제는 두 개로 나눠서 풀어야 돼. 그럼 잘 봐라. 지금 일단 제한된 범위는 일단은 얘부터 한번 가볼게. 마이너스 일, 사잖아. 맞지? 그럼 마이너스 일과 사는 뭐 마이너스 일은 한 요 정도 있을 거고 사는 한 요 정도 있겠지? 아, 좀 더 명확하게 좀 표현해줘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자, 일단 확실한 건 뭐야? 마이너스 일일 때 값이 더 크잖아. 맞지? 그 말은 얘가 정, 아, 이 그림이 좀 더 잘 보이게 좀 합시다. 자, 좀 더 날카롭게 그릴게. 확실하게 함수값 차이를 두기 위해서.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은 한 요 정도 있을 거고 사는 한 요 정도 있겠지? 자, 에프 마이너스 일과 에프 사가 더해서 뭐야, 절대값 더해서 영이 된다는 말은 얘가 이렇게 정 한가운데 x축이 있다는 거야. 맞지? 근데 이 경우에는 에프 마이너스 일이 양수고 얘 절대값 씌워져 있으니까 둘 다 양수가 돼버려서 안 되지. 그래서 이거 아닙니다. 그럼 위로 볼록했을 때도 마찬가지 좀 더 날카롭게 그려보자. 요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일 한 요 정도 있고 사가 여기 있으면, 자, 이거 의미하는 거 축이 요 정중앙에 딱 지나면 봐봐. 그러면 이 함수값이 부호만 다를 테니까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죠. 얘가 음수고 얘는 원래 양수였으니까. 오케이. 그러면 일단 축이 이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줘야 돼? 음. 새로운 일 번으로 합시다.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완전제곱 플러스 b라고 하면, 그럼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 구 에이 더하기 b와 사를 대입했을 때 사 에이 더하기 b가 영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십삼 에이 더하기 이 비는 영이다. 음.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 주어진 범위에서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삼십팔이다. 주어진 범위가 마이너스 이부터 오까지인데, 근데 뭐야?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일 때 발생하겠지. 여기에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뭐야? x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십육 에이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삼십팔이다. 그러면 이 식과 매칭하기 위해서 두 배 해주면 삼십이 에이 더하기 이 비는 마이너스 칠십육이다. 그러면 밑에 식에서 위에 식 빼면 십구 에이는 마이너스 칠십육, a는 마이너스 사가 나오고 a 마이너스 사를 여기다 적용하면 마이너스 오십이 플러스 이 비는 영이니까 b는 이십육이 나오네. 그럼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사, x 마이너스 이의 완전 제곱 플러스 이십육이죠. 그리고 물어보는 게 에프 삼이니까 x에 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이십육, 이십이, 일 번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칠 번. 음. 아이씨, 뭐야 이거. 자, 보기차식이죠. 자, 일단 요 두 개를 만들 수 있는 완전 제곱식 한번 적어봅시다. 사 엑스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y 제곱의 제곱. 그럼 요 등장하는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 y 제곱을 빼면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y 제곱이니까 어, 합차되죠. 이거 이 엑스와이의 제곱이니까. 그러면 둘의 합과 둘의 차의 곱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얘는 뭐야? 치환해줘야 되겠죠. x제곱 더하기 오 엑스를 t로 생각하면 첫 번째는 t 플러스 사, t 플러스 육 플러스 일이네. 전개하면 t제곱 더하기 십 티 플러스 이십오. 어, 이거 t 더하기 오의 완전제곱이고 t 대신에 x제곱 더하기 오 엑스를 집어넣으면 x제곱 더하기 오 엑스 플러스 오의 완전제곱이다. 자, 일단 여러 문자 섞여있고 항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긴 한데 세제곱항이 세 개 안, 제곱항이 세 개 안 보이니까 그냥 한 문자에 대한 내림차순 해줘야 되겠지. 자, a에 대한 내림차순 한번 해줄까? a제곱으로 묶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a로 묶고, 아니다, 이거 b에 대해서 일 차식이니까 b로 내림차순 해줘야 되겠네. 내림차순 정리할 때는 차수가 낮은 애로 해야지. 그럼 b에 대한 돗자리, 상수항에 대한 돗자리. 그럼 a제곱은 첫 번째, 이 에이는 두 첫 번째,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은 두 번째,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에이 두 번째, 플러스 일이 첫 번째, 마이너스 이는 두 번째. <clears throat> 그러면 각 계수를 인수분해 줘야 되겠지. 자, 얘는 a 더하기 일의 완전 제곱이고, 그 다음에 얘는 일단 마이너스 이로 먼저 뽑읍시다. 보기 불편하니까. 어? 뭐야, 이것도 a 더하기 일의 완전 제곱이네. 그럼 이거 a 더하기 일의 완전 제곱으로 묶으면 b 마이너스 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 음, 음. 그 다음에 이 친구 조립제법 해야 되겠네. 가져와 봅시다. 일, 마이너스 사, 일, 육. 자, 퐁당 퐁당 하면 똑같이 이가 나오니까 마이너스 일로 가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 오, 육, 마이너스 육. 그러면 이 친구는 뭐 이 차식으로 나왔으면 이거 x 더하기 일, 이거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가 되네. 자, 이거 팔 엑스의 세제곱, 삼 와이의 세제곱이죠. 그러면 둘을 접고 제곱을 접고, 아, 사 엑스죠. 아우, 정신머리야. 사 엑스의 세제곱이죠. 그러면 일단은 세제곱근을 그냥 적고 제곱, 곱의 반대 제곱.
오케이. 자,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자, 모든 계수와 상수항의 합이 삼이고 뭐 의지거리 해놓네. 일단 물어보는 거 한번 봅시다. 물어보는 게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네. 그럼 우리가 필요한 게 에프이와 에프삼이 필요하죠. 어, 그럼 여기를 통해서 구해야지. 일단 가를 통해서 할 수 있는 행동은 우리는 뭐야? x에 일을 집어넣는 거 말고는 없어. 그럼 에프이는 에프일 더하기 이인데 에프일이 삼이니까 아이고야, 에프이가 오야. 그럼 봐봐. 이것도 x에 또 이를 집어넣어 볼게. 그럼 에프삼은 에프이 더하기 사다. 내가 오니까 에프삼은 구야. 아, 끝났어, 끝났어. 자, 그러면 이 식에 x에 이와 삼을 대입해 봅시다. x에 이 집어넣으면 오는 이에이 더하기 b, 삼 집어넣으면 구는 삼에이 더하기 b. 그럼 a는 사, 그 다음에 대입하면 b는 마이너스 삼이 나오겠네. 맞지? 나 사엑스 마이너스 삼이다. 자, 그 다음에 주어진 식이 k의 값에 상관없이 중근을 갖는다. 조건부 항등식이면 조건을 지키기 위한 식이 항등식이죠. 중근이니까 뭐야? 판별식이 영이지. 자, 짝수공식 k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케이 더하기 사에이제곱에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삼비 플러스 사는 영이 k에 대한 항등식이죠. 돗자리 깔아야 되겠지. k를 위한. 자, 마이너스 사에이 첫 번째, 사에이제곱 두 번째, 마이너스 삼비 플러스 사. 어, 뭐야? 그럼 a는 영이고, a는 영이니까 b는 삼분의 사겠네. 맞죠? a는 영, b는 삼분의 사. 이십 번. 이 식이 두 근이 모두 소수가 되도록, 일단 미정계수 두 근을 말하기 때문에 근과 계수의 관계가 자, 두 근 알파 더하기 베타는 n분의 십팔, 알파 베타는 n분의 n. 자, 뭐야? 알파 베타는 소수고 m과 n은 뭐여야 돼? 자연수여야 돼. 그러면 야, 소수 더하기 소수는 당연히 자연수니까 얘가 자연수여야 돼. 그러면 m이 될 수 있는 게 십팔의 약수인 일과 이와 삼과 육, 구, 십팔. 이거 다 조사하면 되는 거야. 이거 부정방정식이죠. 이거, 이거 쉽게 풀 생각 버려야 됩니다. 음, 자, 그러면 m이 일이잖아? m이 일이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십팔이 되고 m이 일이면 알파 베타는 n이 되겠네. 야, 소수끼리 더해서 십팔 되는 거 찾아보자. 잘 봐. 알파 콤마 일단 소수 이, 십육 안 돼. 삼, 십오 안 돼. 오, 십삼. 오, 십삼 되네. 오, 십삼. 그럼 오, 십삼일 때는 n은 육십오지. 그 다음에 칠, 십일. 오, 칠, 십일 되네. 칠, 십일.
칠십이 되니까 이때는 둘의 곱이니까 칠십칠. 음, 이제 더 없죠. 넘어가봤자 이제 중복된 거꾸로 되면 십일, 칠, 십삼, 오인데 근데 우리는 엠엔이잖아. 엠엔. 곱셈과 덧셈은 교환 법칙이 있으니까 알파 베타 바뀐 거 의미 없습니다. 그럼 m이 이잖아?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는 구가 되고 n은 이 알파 베타가 되겠네. 그럼 소수인데 더해서 구 되는 거. 일단은 뭐야? 이, 칠. 그러면 이때 n은 십사의 두 배니까 이십팔. 어, 삼, 육 안 되고 오 안 되네. 이칠밖에 없네. 맞지? 자, 그 다음에 m이 삼일 때는 알파 더하기 베타는 육. 알파 베타는, 아, n은 n은 삼 알파 베타가 되고, 자, 소수인데 더해서 육 되는 거. 음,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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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되네. 삼, 삼. 삼, 삼이니까 이때는 이십칠이 되겠죠. 그 다음 m이 육이야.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삼이네. 맞지? 그 다음에 n은 육 알파 베타. 자, 알파 베타가 소수여야 되니까, 음, 소수인데 더 이상? 그딴 거 없죠? 일 소수 아니죠? 어, 이런 거 없어. 야, 그러면 이제 뭐 얘는 알파 베타가 이고 얘는 알파 더하기 베타가 일인데 이거 다 없겠지. 그럼 몇 쌍? 하나, 둘, 셋, 넷. 모두 구하는 과정은 그러면 일 육십오, 일 칠십칠, 일 이 이십팔, 삼 이십칠 해서 네 쌍이 되겠다. 오케이? 풀이 끝.